백이 정석이 끝난 다음에 이런 곳을 이렇게 머리를 갖다가 딱 내밀 때가 있어요. 굉장히 이제 중요한 부분인데 이걸 왜 내미냐? 여기를 안 두면 이런 게 있죠. 이게 이제 초보자 때 이제 좀 실수하시는 경우가 있는데 뭐 이런 걸 이렇게 걸치잖아요. 그러면은 이걸 내려 빠지고 이렇게 단수 쳐서 요 지금 돌을 갖다가 잡힌 돌을 최대한 활용하면서 흑이 득을 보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초보자 때는 어떤 실수를 하시냐면 여기를 늘고 이거 두면은 이게 손해라고 생각을 하세요. 이걸 왜 내가 이렇게 잡혀? 이렇게 둘 바에는 차라리 그냥 단수 치지. 그래서 이렇게 따내게 만들어주는 경우가 있는데 이게 손해입니다. 이 손해가 왜 손해인지를 잘 이해를 못 하시는 경우가 있는데 이유는 이걸 늘잖아요. 그럼 늘면은 이거 막아야 될 거 아니에요. 잡아야 되니까. 단수를 치게 되면은 나중에 여기를 붙이는 것들이 선수가 될 수가 있어요. 넘어가는 게 있으니까. 그죠? 요런 끝내기가 공짜란 말이에요. 또 이쪽으로 보면은 이런 데 돌이 오면은 지금 백이 이걸 무조건 받아야 되는 상황이 됩니다. 만약에 받지 않고 뭐 이런 데를 뒀다. 그러면 이게 눌러 막히는 자세가 기가 막히게 좋죠. 예, 흑이 이걸 틀어 막는 자세가 또 생기죠. 바로 여기를 갖다 빠져나왔기 때문에 이제 가능한 거죠. 또 안 받으면 여기 막히면은 또 선수가 되니까 백이 계속해서 받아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런 걸 당하지 않으려고 에이 백이 그냥 내가 그냥 아예 처음부터 여기를 늘래 그냥. 예, 그거 왜냐면 지금 두지 않으면 바로 이제 흑한테 그 활용을 당하는 것이 싫다는 얘기죠. 자, 그럼 늘었습니다. 늘었을 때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아 요거 뭐 늘은 건 오케이 뭐 그 다음에 이렇게 손을 빼는 경우가 있는데 이 손을 빼는 경우에 이제 이곳을 그 흑을 공략하는 방법이 있어요. 손을 빼면 안 되는데 지금 손을 뺀 겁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여기를 백이 이렇게 다가오는 것은 흑이 그냥 이렇게 붙이고 이걸 넣을 때 손을 빼버리면 그만이죠. 요 한 방으로 모든 게 다 해결이 됐잖아요. 이건 입구자 당해도 막으면 살아있는 모양이니까 아무 당할 게 없습니다. 그래서 백의 입장에서는 여기까지 머리를 세웠는데 그 정도로 만족해가지고는 안 되는 거죠. 그러면 만약에 백이 이걸 지금 다가오면 어떻게 둘까요? 지금 다가올 때는 여기를 빠지는 겁니다. 아까 말씀드린 거. 막을 때 단수치고 이거 이을 때 이때 이렇게 붙여서 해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과적으로는 여기를 갖다가 백이 늘지 않으면은 언제든지 흑은 이게 선수를 교환을 하기 때문에 기회가 없다는 거죠. 그러니까 백이 두텁게 여기를 늘고 싶은데 찬스는 지금밖에 없다. 자, 그러면 흑이 손을 뺐을 때는 이걸 어떻게 공략하느냐? 다가오는 게 아니고 여기를 붙이는 게 급소입니다. 이 수를 여러분 정확하게 아셔야 되는데, 근데 이거는 아시는데 뭐 요렇게 젖히는 수가 더 강력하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예, 이거 두면 어차피 끊을 때 밀면은 그냥 붙인 것보다 이게 더 강력하지 않냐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데, 자, 이거를 그냥 여기를 젖히면은 흑이 끊지를 않습니다. 지금 같은 상황에선 여기를 막습니다. 그냥 막는 게 중요해요. 나가면은 끊고 이거 두면 막아버려서 끊을 때 단수 치면 축이 되잖아요. 축이 성립이 될 때는 여기 젖히는 수 안 돼요. 예, 옆으로 막아서.
꼼짝없이 다 죽습니다. 그러면 백의 입장에서는 위로 이어야 된다는 얘기인데 그때 이걸 넘어가 버리면은요, 여기서 두는 게 좀 난감하죠. 만약에 이쪽을 끊으면 끊는 쪽으로 잡는 거예요. 예, 잡아서 여기 두면 이렇게 한 칸 뛰고, 그럼 밑으로 길 수밖에 없죠. 이게 길게 되면 한 번 기면 계속 기어야 돼요, 이거. 그러면 여기는 살아있는 상황에서 이거 계속 기어야 되니까 이상하죠. 그렇다고 지금 백이 여기서 이걸 나와서 끊는 것은 이걸 한 수만 아시면 되는데 단수 한 방만 칠 줄 아시면 돼요. 단수 치면 지금 축으로 잡히는 걸 갖다가 방비하고 그 다음에 막아버리면 끊었을 때 이게 단수가 되면서 요거 때문에 끊었을 때 단수가 되면서 나오기 때문에 백이 못 받는 거죠. 요거는 여러분 정확하게 이해를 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반대쪽으로 이쪽을 끊으면, 그러면 이건 좀 얘기가 달라요. 왜냐면 이걸 이으면 이렇게 나온 다음에 한 칸 뛸 때 밑으로 쭉 기더라도 이거는 잡을 수 있는 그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백이 이렇게 한 칸 뛰어서 어떻게든 이 선을 기면은 여기 사활이 걸려있기 때문에 흑이 뭔가 살아야 되거든요. 그때 밀어 올리면 이거는 백이 해볼만 합니다. 충분히 싸울 수가 있어요. 왜냐면 한 수를 여길 투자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데 이거는 흑이 두 점을 그냥 과감하게 버리는 게 좋아요. 이걸 예, 잡고 이거 두면은 또 손 빼는 겁니다. 뭐 이런 식으로. 뭐 이런 데를 갖다 그냥 간다든지 이렇게 손을 빼는 거예요. 귀를 두 점을 버리는 게 크긴 한데 이렇게 이제 손 빼는 것이 괜찮죠. 나중에 여기가 는 다음에요. 이거 막을 때 여기를 갖다 붙이는 끝내기를 꼭 아셔야 돼요. 이런 상황에서는 요것도 잊지 마셔야 됩니다. 이거는 여기를 붙이면은 지금 이쪽을 두면은 이걸 단수치고 있는 순간에 이제 패가 되기 때문에 흑이 유리하고요. 백의 입장에서는 당연히 이걸 옆으로 붙여야 됩니다. 그러면 이제 이렇게 끝내기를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생각보다 이게 백집이 많이 나지가 않습니다. 요 끝내기가 있기 때문에 요거 잊지 마시고요. 또 한 가지는 그냥 이렇게 젖히면 똑같은 거 아니에요? 전혀 다르죠. 젖히면은 백이 이렇게 받는 게 아니고 여기서는 요렇게 받는 수가 있어요. 이렇게 받아서 아까 같은 조임 현상을 없앨 수가 있습니다. 흑이 양자충이 되기 때문에 둘 수가 없죠. 요거 잊지 마셔야 돼요. 자, 그래서 이 상황은 여러분 잊으시면 안 되는 게 여기를 갖다 붙이는 수가 좋은 수가 있다는 거, 이건 꼭 아시고요. 자, 그래서 백이 이 젖히는 수가 좋은 수가 아니라는 거죠. 그럼 이 젖히는 수 말고 어떤 수가 좋냐? 제가 말씀드렸지만 이게 급소입니다. 여러분 이 수를 꼭 알아두셔야 되는데 이거 두면은 흑이 엄청 후회합니다. 손 뺀 것에 대해서. 이유는 이쪽으로 젖히면 치받아요. 그럼 아까 같은 그런 초이스를 못 한다는 거죠. 흑이 이거 끊어야 되는데 젖히고 넣을 때 여기가 중요한데 이걸 하나 젖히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이거 젖혀두는 겁니다. 이걸 만약 안 젖히고 여기를 밀었다. 그러면 이걸 먼저 빠지는 수가 기가 막혀서 막고서 흑이 늘면은 이거 다 기어야 되거든요. 아, 이게 기는 자세가 일단 피곤하죠. 아까도 말씀을 드렸죠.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뛰어서 살아야 되는데, 그러면 이제 이런 거 해두고 흑이 여기를 갖다가 단수 치고 이거 젖힌 다음에 예, 이런 식으로 살아버리면, 물론 백이 이렇게도 싸울 수는 있어요. 예, 살긴 했습니다만 이쪽이 곰마기 때문에 싸울 수는 있는데, 아, 더 좋은 결과가 있는데 이렇게 둘 이유가 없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 내려 빠지는 수를 역으로 당하면 안 됩니다. 절대 그거는 후회하시게 되는 수법 당하지 마시고, 이걸 하나만 젖혀놓으면 돼요. 젖혀놓으면 막아야 될 때 그때 밀면은 완전 얘기가 다르죠. 이유는 끊어서 이걸 잡으면 흑이 후수가 되잖아요. 이건 여기 두 점머리를 두들기기 때문에 요 넉점이 완전히 곤마가 되고 지금 굉장히 위험한 상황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거 잊지 마시고요. 요 상황이 나올 수 있다는 거. 그러니까 여기서는 어떻게 된다? 흑의 입장에서는 막고 이거 밀면은 여기 두 점머리 안 당하려고 이걸 늘어야 되는데, 이때 여기를 갖다 이어버리면 사활이 걸리는 거예요. 이 흑돌이 다 걸려버립니다. 막으면 여기 둬서. 물론 이것도 살 수는 있어요. 이렇게. 예, 여기를 하나 젖히는 게 또 있죠. 요게. 이거 해두고, 예, 뭐 여기를 갖다가 지금 이걸 젖히면 이거는 여기를 갖다가 끊어가지고 잡힙니다. 예, 이거는 수상전이 이거 뒀을 때 흑이 수상전에서 산수 부족이기 때문에 잡힙니다. 그렇기 때문에 흑의 입장에서는 이걸 둘 수도 없어요. 예, 이거 두면은 이제 요거 젖히는 수가 있기 때문에, 예, 이거 둘 때 뭐 요렇게 이제 두면 요렇게 늘어서 이제 살아야 되는데, 그죠? 요렇게 살아야 되는데 요렇게 이제 두 집 나고 살아야 되죠. 근데 이제 백이 이렇게 오면은 여기가 곤마니까 백이 훨씬 더 좋은 거죠. 자, 그래서 흑은 어쩔 수 없이 백이 이제 여기를 갖다 딱 붙여오면 뒤로 막아야 돼요. 그럼 이걸 늡니다. 그럼 여기를 둬야 되잖아요. 그때 이렇게 밀어 올리면 완전 숨이 턱 막히죠. 지금 또 못 살아 있어요. 그렇다고 나갈 구멍도 없고, 이렇게 두면 이거 쉬우니까 괴롭죠. 그래서 결국 이렇게 살아야 되는데 또 막고서 이렇게 살아야 돼요. 그럼 너무 이제 비참하게 살아야 되는 거예요. 다 틀어막히고. 이렇게 되고 이제 백이 이런 식으로 두면은 백이 초반에 포석을 앞서갈 수가 있죠. 그래서 여러분, 이 형태는 백이 만약에 여기를 갖다가 느는 순간에는 두 가지입니다. 여기 한 칸을 뛰던가 아니면 여기를 이렇게 눈목자로 꼭 지키셔야 됩니다. 그럼 백이 어떤 때 두느냐? 백이 이렇게 모양을 키우고 싶을 때. 예, 이렇게 모양을 키우고 싶을 때는 여기를 늘어놔야지만이 모양이 커지죠. 근데 이걸 생략하고 그냥 아, 나 모양 키우고 싶어 그리고 여기를 두면은 흑이 이걸 먼저 늘고 요 단수를 치는 순간에 모양을 키우고 싶어도 키워지지가 않아요. 그리고 여기로 오면.
자, 이것도 하나 궁금증이 있으실 거예요. 나 이거 당했을 때 지금 붙이면 안 돼요? 이건 안 됩니다. 여기에 돌이, 이게 흑돌이 있으면 요수가 통하질 않아요. 이것도 이제 굉장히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왜 안 되냐면 흑돌이 여기에 돌이 있으면 이걸 젖힐 때 이렇게 2단 젖히는 수가 가능하기 때문에 그래요. 2단 젖히면 여기 둘 때 이으면 요 돌 때문에 이게 이렇게 양단수는 되는데 지금은 이 한 점 잡아봐야 소용이 없죠. 여기에 다 죽었으니까. 그쵸? 그래서 요 돌 때문에 축도 안 돼요. 이거 단수 치고 이거 두면은 끊을 때 나가서 축이 안 됩니다. 여기가 단수 교환이 되면은 요 붙이는 수가 안 된다는 거, 요거 잊지 마세요. 그래서 백이 이쪽을 느는 거는 그 이유 때문에 그런 겁니다. 자, 백이 자, 이 장면에서 여기를 늘었을 때 흑한테 노리는 게 있습니다. 바로 여기 붙이는 수. 흑은 잊지 마시고 여기 지키시기 바랍니다. 요걸 두시지 않으면 큰일 나는 상황 함께 하셨습니다. 여러분, 공방의 급소가 어디에 있는지를 정확하게 아시는 게 중요하겠죠. 그것을 잊지 마시고 꼭 한번 이 부분은 확실하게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